그래서 주사위의 눈이 4보다 큰 확률을 구해보면 전체 6가지 중에서 4보다 큰 수는 5와 6 두 가지가 있으니까 4보다 큰 눈이 나올 확률은 6분의 2예요. 그리고 동전이 모두 앞면이 나오면 1번 동전도 앞면이 나오고 두 번째 동전도 앞면이 나오면 돼요. 그러면 얘는 앞면 나올 확률은 반이지 뭐. 앞면 아니면 뒷면이니까 2분의 1. 얘도 2분의 1. 그래서 계산을 해주면 2하고 2하고 약분하고 12분의 1. 자, 이번에는 전체 경우의 수를 한번 계산해 볼게요. 주사위 하나랑 동전 두 개를 던지게 되면 전체 경우의 숫자는 6가지에다가 동전 하나당 2가지, 2가지 해서 4, 6에 24가지가 나올 거예요. 그리고 주사위의 눈이 4보다 큰 경우는 두 가지가 있잖아. 5, 6 이렇게 두 가지. 그리고 동전이 모두 앞면이 나오려면요. 첫 번째 동전이 앞면 나오는 경우는 한 가지예요. 얘는 앞 아니면 뒤 이렇게니까. 그리고 두 번째 동전도 앞면이 나오는 건 한 가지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곱해보면 총 가지수는 두 가지라는 거 알 수 있어요. 어떻게? 5, 앞, 앞 또는 6, 앞, 앞. 이렇게 두 가지인 경우지, 그지? 그러니까 총 24가지 중에 두 가지가 등장한다는 거지. 그래서 24분의 2 이렇게 계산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12분의 1. 답은 똑같지? 분수끼리 따로따로 확률을 구해서 계산해도 되고, 분모 전체 가지수를 계산하고 그 부분 가지수를 계산해서 이렇게 써도 괜찮다는 거예요. 그래도 각자 다 곱해놨잖아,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주사위의 눈의 수는 3 이상 5 미만이고 라고 했어. 그리고 동전은 모두 뒷면이 나올 확률이에요. 자, 그럼 보자. 주사위 눈이 3 이상 5 미만이면 3, 4 이렇게 두 가지네. 3, 4 두 가지. 그러면 전체 6가지 중에 두 가지. 그 다음에 동전이 모두 뒷면이 나오려면 첫 번째 동전도 뒷면이 나오고 그런 경우 2분의 1이지? 두 번째 동전도 뒷면이 나와야 되니까 2분의 1이에요. 그래서 이걸 다 곱해보면 12분의 1이네, 얘도. 그 다음에 이번에 주사위의 눈의 수는 6의 약수이고 6의 약수는 1, 2, 3, 6 이렇게 네 가지고요. 동전은 서로 다른 면이 나온다고 했어요. 그러면 계산 한번 해보자. 얘는 총 4가지야. 주사위의 눈이 그 6의 약수가 나오는 경우는 4가지. 그러면 일단 4가지라고 하고요. 동전이 서로 다른 면이 나온다는 거는 어떤 경우냐면요. 앞뒤, 또는 뒤 앞. 이렇게 두 가지가 있다라는 걸 의미해요. 그러면 요거 네 가지당 두 가지씩 있는 거야. 1 앞 뒤, 1 뒤 앞, 2 앞 뒤, 2 뒤 앞 이런 식으로. 그래서 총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는 4 곱하기 2 해서 8인데 아까 전체 가지수는 6 곱하기 2 곱하기 2 해서 24였잖아. 그지? 그러니까 계산을 해보면 2하고 12, 4, 32. 그래서 답은 3분의 1 이렇게 나오네. 168번 볼게요. 두 학생 A, B가 문제를 맞출 확률이 9분의 5와 4분의 3이에요. 그러면 A, B 모두 문제를 맞출 확률이에요. 얘가 맞출 확률은 9분의 5. 이런다고 해서 사건이 끝난 게 아니야. 모두 다 맞춰야 돼. 그러니까 A도 맞추고 동시에 B도 맞춰야 된다는 뜻이지. 그러면 A가 맞출 확률에다가 B가 맞출 확률인 4분의 3을 곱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3 이렇게 되고 3, 4, 12분의 5 이렇게 되겠지. 그리고 A만 문제를 맞출 확률이에요. 여기에서 착각하면 안 되는 게 A가 맞출 확률이 9분의 5라고 해서 A가 맞췄다고 해서 얘가 무조건 못 맞힌다 이게 아니에요. 얘가 문제를 맞췄을 때 얘가 맞출 수도 있고 못 맞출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맞추고 얘가 맞추고 얘가 맞추고 얘가 못 맞추고 이런 경우가 있잖아. 그런데 A만 문제를 맞춘다는 거는 무슨 뜻이냐면 A는 문제를 어떻게 맞추고 B는 문제를 어떻게 해야 돼? 그렇지. 틀리는 이 두 가지 사건이 동시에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야 A가 문제를 맞춘 게 아니라 A만 문제를 맞춘 거예요. 그래서 A만 맞춘다는 얘기는 A는 문제를 맞추고 동시에 B는 문제를 맞추지 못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계산을 해보자. B가 문제를 맞히지 못할 확률은 1 빼기 맞히는 확률 반대로 계산하면 되잖아. 아까 B가 맞추는 확률이 4분의 3이잖아. 그러면 1에서 4분의 3을 빼면 못 맞추는 확률은 4분의 1이에요. 그러면 A만 문제를 맞출 확률은 A는 맞추고 9분의 5잖아 여기. 그리고 얘는 못 맞춰야 돼. 못 맞추는 확률. 여기다 4분의 3을 곱해버리게 되면 얘도 맞추고 얘도 맞추고 이렇게 되는 거지. 그리고 얘를 4분의 1을 안 하면 A는 맞추고 얘는 맞출 수도 있고 못 맞출 수도 있고 이 말이에요. 그런데 A만 맞춘다고 했으니까 A는 맞추고 얘는 못 맞추고 이거야. 그래서 얘는 9, 4, 36분의 5, 1은 5. 이번엔 B만 문제를 맞춘다고 했지? 그러면 얘는 B는 문제 어떻게 맞추고 A는 문제를 못 맞춰야 하는 거지. 그러면 A가 맞출 확률이 맞출이 아니라 맞힐이구나. 그지? 맞힐 확률이 9분의 5니까 못 맞힐 확률은 9분의 4예요. 그럼 얘는 9분의 4. 그 다음에 B는 문제를 또 맞춰야 돼. 그러면 맞힐 확률은 4분의 3. 이렇게. 이게 동시에 일어나야 B만 문제를 맞히는 사건이 되는 거지. 그래서 이걸 약분해 보면 4, 4 사라지고 3, 1은 3, 3, 3은 9. 답은 3분의 1. 이번엔 A, B가 모두 다 문제를 맞히지 못할 확률이에요. 그러면 A, B가 문제를 맞히지 못할 확률은 여기 1에서 다 빼면 되니까 9분의 5를 1에서 빼면 9분의 4지. 얘는 4분의 1이고 그래서 9분의 4, 4분의 1. 이게 못 맞힐 확률이에요. 그러면 A, B 모두 다 문제를 못 맞추려면 얘도 못 맞추고 이렇게 해서 아직 안 끝났어. 얘도 이렇고 동시에 얘까지 이런 경우가 들어가야 된다는 뜻이야. 그래서 이걸 확률로 계산하면 9분의 1. 자, 이번에 이제 시험에 잘 나는 적어도라는 문제가 나올 때예요. 적어도 이렇게. 자, 이런 거 나올 때는 보통 확률을 따지면 그 비율이 굉장히 높을 때야, 얘들아. 적어도라는 말이 나오면 일단 경우의 수가 굉장히 많고 확률이 되게 높기 때문에 그렇게 계산을 하면 더 계산하기가 힘들고 1에서 반대 사건을 빼주면 더 쉬워지는 경우가 많아요. 볼게요. 적어도 한 개는 앞면일 확률. 이 말은 뭐 예를 들어 동전 3개를 던지는데 적어도 한 개가 앞면이다. 그럼 얘가 한 개가 앞면일 수도 있고 얘가 한 개 앞면일 수도 있고 얘가 한 개 앞면일 수도 있고 얘네 둘이 앞면이고 얘는 뒷면일 수도 있고 그리고 순서도 막 바뀔 수 있잖아. 그지? 그리고 얘네 둘이 앞면일 수도 있고 전부 다 앞면일 수도 있는 거예요. 얘가 앞면일 수도 있고. 그러니까 얘는 계산하기가 어려워. 그런데 1 빼기 모두 뒷면일 확률 이렇게 계산하는 건 쉬워. 왜냐면 동전이 모두 뒷면인 거는 뒤, 뒤, 뒤 이렇게 하나밖에 없어. 경우의 수가 수가 적어. 그렇기 때문에 얘는 이렇게 한 가지니까 얼마나 쉬워. 그래서 1 빼기 모두 다 뒷면일 확률. 이 앞면인 거에 반대인 전부 다 뒷면. 이렇게 해서 바꾸는 거예요. 이번엔 적어도 한 개가 짝수일 확률 이렇게 되면 1 빼기 싹 다 홀수일 확률 이렇게 계산하면 쉽다는 거야. 여러 명이 뭐 예를 들어 활을 쏘는데 그 세 명 중에 적어도 한 명이 성공할 확률 이렇게 계산하면 첫 번째가 성공하고 두 번째도 성공하고 세 번째는 안 성공하고 뭐 두 명이 성공하는 경우, 한 명이 성공하는 경우, 세 명이 성공하는 경우 이거 다 따지려면 너무 경우가 많아. 그래서 이럴 때는 적어도 한 명이 성공한다라고 하는 것보다 1 빼기 모두 다 실패할 확률을 계산하는 거예요. 그래서 1에서 빼주면 이게 계산이 쉬워진다는 거예요. 요거 한번 예로 들어볼게.
갑을병 세 사람의 명중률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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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대. 그럴 때 적어도 한 명이 명중시킬 확률은 갑을병 중에서 한 명, 얘가 명중시켜도 되고 얘가 명중시켜도 되고 얘가 명중시켜도 되고, 그리고 얘네 둘은 명중시키고 얘는 못 시키고, 얘네 둘은 명중시키고 얘는 못 시키고, 얘네 둘은 시키고 얘는 못 시키고 이래도 되고 세 명 다 시켜도 된다는 뜻이에요. 이러면 경우의 수가 너무너무 많아지는 거야. 그래서 이거는 적어도 한 명이 명중을 시킨다의 반대는 아무도 명중을 못 시킨다야. 그래서 1 빼기 아무도 명중 못 시킬 확률, 이렇게 반대 사건으로 계산한다는 거예요. 그럼 계산해보자. 갑이 명중률이 8분의 3이면 얘가 명중을 못 시킬 확률은 1에서 빼줘야 되니까 8분의 5지. 그리고 얘만 못 시키면 돼? 안 되지. 얘도 못 시켜야 돼. 얘가 5분의 3이 명중률이니까 5분의 2는 명중을 못 시키는 거예요. 6분의 5가 명중률이니까 6분의 1은 명중을 못 시키는 거예요. 근데 얘도 못 시키고 동시에 얘도 못 시키고 얘도 못 시키면 싹 다 아무도 못 시킨 경우야. 그러면 전체 확률에서 아무도 명중 못 시킬 확률을 빼버리면 누군가는 적어도 한 명은 명중을 한 확률하고 똑같아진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약분하면 5, 5 지우고 2, 1은 2, 2, 4, 8. 그러면 4, 6에 24. 24분의 1이 되는 거지. 그래서 얘는 1 빼기 24분의 1이니까 답은 24분의 23이에요. 이거를 얘들아 확률로 24분의 23을 계산하려고 그러면 되게 어려워. 방법이 복잡해요. 안 되는 건 아니지만. 그래서 아무도 명중 못 시킬 확률 계산하는 건 더 쉬워. 이렇게. 그래서 1 빼기 반대 사건으로 계산해서 한다는 거예요. 어떤 말이 나올 때? 그렇지. 적어도라는 말이 나올 때예요. 자, 이번엔 야구선수 ABC가 타율이 이렇다는 말은 뭔 말이냐면 투수가 공을 던졌어. 그러면 그 투수라고 하지, 그 치는 선수가 공을 잘 맞출 수도 있고 삑사리를 내거나 이상하게 칠 수도 있단 말이야. 그랬을 때 얘가 타율은 제대로 공을 제대로 받아낸 걸 얘기하는 거야. 제대로 친 거. 삑사리 낸 거 말고 제대로 칠 확률이 3분의 2예요. 3개 던지면 2개는 제대로 치고 3분의 1은 제대로 못 친다. 이 얘기인 거지. 그랬을 때 적어도 한 선수가 안타를 친다. 그러면 얘는 적어도라는 말이 들어갔지? 그래서 얘가 안타 치고 얘는 안 치고 얘는 치고 뭐 이럴 수도 있어. 그리고 막 이거 다 바꾸려고 그러면 너무 복잡해. 그래서 얘를 어떻게 바꾼다? 1 빼기 싹 다 안타를 못 칠 확률.
여기서 타율이라는 거는 치는 걸 나타내는 거야. 안타 치는 거. 안전한 타격이지. 그러니까 제대로 친 거. 자, 그러면 싹 다 안타를 못 치려면 한번 계산해 볼게요. 얘는 안타를 3분의 1을 하니까 3분의 1은 잘 못 치는 거야. 그리고 얘가 잘 못 칠 확률은 얘가 8분의 5니까 8분의 3이겠네. 얘는 2분의 1이 잘 칠 확률이니까 2분의 1은 못 칠 확률이에요. 그럼 얘네가 싹 다 못 쳐. 아무도 못 친 거지. 아무도 못 친 거야. 그러면 8이 16분의 1이 되는 거예요. 1-16분의 1. 아하, 그러면 16분의 15만큼은 그래도 이 셋 중에 아무나 한 명은 공을 잘 맞춘 거구나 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적어도 라는 말이 나왔을 때는 그냥 계산하면은 노가다야. 너무 힘들어. 그래서 1 빼기 적어도 한 명이 안타를 친다의 반대는 아무도 안타를 못 친다예요. 그래서 1 빼기 아무도 못 친다. 요거를 빼주면 그래도 누군가 한 명은 안타를 친다는 얘기지. 자, 이번에 사격선수 3명이 A, B, C가 명중률이 얘는 60%, 75%, 50%예요. 그러면 적어도 한 선수가 과녁을 명중시킬 확률 하면 어떻게 바꾸라 그랬어? 1 빼기 아무도 명중 못할 확률이에요. A도 못해, B도 못해, C도 못해. 동시에 다 못하는 거. 아무도 명중을 못 시키는 경우가 아니라면 누군가 한 명은 맞췄겠지. 그래서 요거를 빼줄 거예요. 1 빼기 얘가 60%인데 이거를 60으로 계산하면 안 돼. 1에서 뺄 거면. 안 그러면 이거 계산 어려워지지? 그래서 얘는 분수로 써야 돼요. 100분의 60이라고 해야 돼. 이거. 100분율이기 때문에 얘는 어떻게? 100분의 60. 얘는 얘가 명중률이 60%니까 명중 못 시킬 건 40이네. 40으로 바꾸고요. 75%는 명중시키니까 얘는 25%를 명중 못 시키는 거야. 이렇게. 그리고 50%는 명중시키니까 얘는 50%는 100 중에 50은 명중을 못 시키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계산을 해보면 얘는 2 이렇게. 얘는 약분하면 4. 그리고 4하고 10이니까 이렇게 10으로 바꾸고요. 그리고 10하고 요 동그라미 한 마리 지워. 그러면 요거 10하고 2가 남았으니까 둘이 곱하면 20이지? 그래서 20분의 1이에요. 그래서 1 빼기 20분의 1이니까 얘는 20분의 19 이렇게 되는 거지.
자, 이번에는 무언가를 뽑는 경우에요. 뭐 주머니 속에서 당첨 제비를 뽑는다든지 공을 뽑는다든지 이런 거. 그래서 연속해서 무언가를 뽑는 경우의 확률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 뽑은 것을 다시 넣는 경우, 그리고 뽑은 것을 다시 넣지 않는 경우로 나누어 줘야 돼요. 처음 내가 하나를 당첨 제비를 뽑았는데 봤더니 당첨 제비야. 그래서 그거를 다시 원래대로 집어넣고 두 번째 뽑게 되면 두 번째 뽑을 때도 확률이 첫 번째와 동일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선생님이 뽑았어. 그런데 그 당첨 아닌 제비를 뽑아버린 거예요. 그러면 두 번째 뽑을 때는 당첨 아닌 거를 뽑고 집어넣지 않게 되면 당첨 아닌 게 사라졌기 때문에 당첨 확률이 더 높아지겠지. 그래서 처음 뽑은 거를 그 주머니 속에 다시 넣는 경우와 넣지 않는 경우는 두 번째 제비를 뽑을 때 영향을 주기 때문에 요거는 확률이 달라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집어넣고 뽑을 때는 처음에 전체 경우의 수나 나중 전체 경우의 수가 똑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 사건의 확률과 두 번째 사건의 확률이 똑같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한번 뽑은 거를 다시 넣지 않았어. 그러면 처음 뽑았을 때 그 전체 경우의 수랑 두 번째 뽑을 때는 경우의 수가 달라지는 거지. 왜냐면 어떤 거 하나가 사라져 버렸기 때문에. 자, 그래서 얘는 뽑은 것을 다시 집어넣으면 처음에 뽑은 것을 다시 또 뽑을 수 있기 때문에 처음 사건이 나중 사건에 영향을 주지 않는 거고요. 얘는 처음 뽑은 것을 다시 뽑을 수 없게 됐어. 왜냐하면 집어넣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영향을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문제 풀면서 이해하면 돼. 자, 주머니 속에 4개의 당첨 제비를 포함하여 12개의 제비가 들어 있습니다. 총 12개인데요. 4개는 당첨 제비예요. 그럴 때 연속해서 한 개씩 뽑는데 두 번을 뽑을 거예요. 그럴 때 나온 제비가 다음과 같을 확률을 구하세요. 단, 뽑은 제비는 다시 넣지 않는다라고 했어. 다시 넣지 않는다. 그럼 한번 해보자. 선생님이 일단 그림으로 그려놨어. 총 12개고요. 당첨 제비는 총 4개예요. 그랬을 때 두 번 모두 당첨 제비일 확률이에요. 자, 그러면 처음에도 당첨을 뽑고 두 번째도 당첨을 뽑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처음에는 당첨제비를 뽑을 확률은 전체 12개 중에 4개예요. 이렇게. 그런데 처음 당첨제비를 뽑고 두 번째도 뽑아야 되는데 얘가 하나 나간 거지. 이렇게. 하나 당첨제비를 벌써 뽑아버렸어. 그러면 두 번째 뽑을 때의 환경은 전체 개수가 12개가 아니라 몇 개? 11개로 줄어들었고요. 그리고 당첨제비 하나를 맨 앞에 뽑았기 때문에 3개 중에 뽑아야 당첨이 된 거지. 그래서 얘도 하나 줄어들고 얘도 하나 줄어드는 거예요. 이렇게 3개로. 그래서 얘도 당첨, 그리고 두 번째도 당첨인 경우는 이렇게 얘도 줄어들고 얘도 줄어들었다. 그래서 곱해주면 되고요. 4, 1은 4, 4, 3, 12. 3, 1은 3, 3, 1은 3. 그래서 답은 11분의 1. 이번엔 처음에만 당첨제비라는 말은 처음엔 당첨을 뽑으세요. 그리고 두 번째는 비당첨. 얘는 꽝이라고 하자. 이렇게 해볼게요. 처음에 당첨을 뽑을 확률은 12분의 4였어. 그런데 처음에만 뽑고 두 번째는 꽝이 나와야 되는 거거든요. 얘가 일단 하나가 밖으로 나간 거예요. 그러면 꽝을 뽑아야 돼, 두 번째는. 그러면 전체 개수는 11개로 줄어들었고요. 이 중에 꽝인 거는 몇 개 있어? 그렇지. 12 중에서 4를 빼니까 8개가 꽝이에요. 이 중에 하나를 뽑아야 얘가 꽝이 나오는 거지. 그래서 계산을 해보면 4, 1은 4, 4, 3, 12. 이렇게. 그래서 얘는 약분 더 이상 안 되지? 33분의 8 나오고요. 이번엔 두 번 모두 비당첨이에요. 그러면 얘가 꽝꽝이 나와야 돼. 첫 번째 꽝 뽑을 확률은 12분의 8이었어요. 그런데 이번에는 이 흰 게 하나 빠져나간 거야. 얘가 뽑았어 벌써. 그러면 이제 두 번째는 얘가 안 집어넣었잖아, 뽑은 제비를. 그러니까 11개로 줄어들었고요. 총 8개 중에서 하나가 나갔기 때문에 꽝 제비가 꽝이 지금 7개가 남아있는 상태야. 이렇게. 그래서 첫 번째도 꽝일 확률, 두 번째 남은 것 중에서 꽝일 확률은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4, 2, 8, 4, 3, 12 이렇게. 그래서 얘는 33분의 2, 7에 14. 그 다음에 적어도 한 번은 당첨제비. 이 말은 적어도 한 번은 당첨이 나온다는 건 두 번 중에 당첨 꽝 이렇게 나오거나 꽝 당첨 이렇게 나오거나 당첨 당첨 나오거나 해요. 그런데 우리가 뭐가 나왔어? 적어도 한 번은 당첨 이렇게 했으면 얘는 경우의 수가 많은 경우라고 했지 선생님이. 그래서 1 빼기 반대 사건, 적어도 한 번은 당첨 제비가 나온다의 반대는 둘 다 꽝이에요. 두 번 다 꽝.
그러면 두 번 다 꽝인 경우만 아니라면 적어도 한 번은 당첨이 됐다라는 뜻이지. 그래서 계산을 해보면 아까 두 번 다 비당첨 제비 뽑는 확률이 33분의 14였거든요. 그래서 얘도 1 빼기 33분의 14 이렇게 해주면 얘는 33분의 33에서 14를 빼니까 9네. 아, 19인가? 그렇지. 19. 도형에서의 확률. 도형에서 확률을 물어볼 때는 전체 넓이, 그 도형의 전체 넓이를 모든 경우의 수로 보고요. 어떤 사건이 일어나는 경우의 수는 그 해당 부분의 넓이로 생각을 하면 된다 이거예요. 그래서 도형에서의 확률은 도형 전체 넓이 분의 그 사건에 해당하는 부분의 넓이 이렇게 계산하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요거 먼저 보자. 자, 요런 원판이 있는데요. 화살을 반드시 원판 안에만 맞고 경계선에 맞는 경우는 없다라고 했어요. 그러면 이렇게 중간에 걸리거나 이런 건 없고 무조건 이제 어딘가에는 포함이 되겠지. 자, 이번에 3이 적힌 데를 맞을 확률이에요. 그러면 여기 3은 지금 한 칸에 적혀 있어요. 여기. 3이 또 없다, 그지? 그런데 얘는 총 8칸이거든요. 그 중에 얘가 한 칸을 차지하고 있으니까 8분의 1이에요. 색칠한 부분에 맞을 확률은 총 8칸 중에서 1, 6, 4에 맞으면 돼요. 3칸이네, 그지? 색칠한 부분이. 그래서 8분의 3. 소수가 적힌 부분에 맞을 확률. 소수는 약수가 2개짜리라고 했어요. 그래서 여기서 소수 한번 동그라미 쳐보자. 2, 3, 5, 7. 4개네. 그러면 총 8칸 중에서 4칸 중에만 맞으면 되니까 약분하면 2분의 1이에요. 8의 약수가 적힌 부분에 맞을 확률. 8의 약수는 1, 2, 4, 8이에요. 1, 2, 4, 8. 총 4가지네. 얘도 8분의 4는 2분의 1. 자, 이번에는 이제 조금 문제 같은 문제를 풀어볼게요. 자, 얘가 이렇게 과녁이 이렇게 생겼는데 요거 세 개 길이가 하나, 둘, 셋 이게 다 똑같대 얘들아. 그럴 때 요거 3점, 요거 2점, 요거 1점이에요. 그랬을 때 3점을 얻을 확률이래. 그러면 얘는 이 핑크에 맞춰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전체 면적 분의 요 핑크 면적을 계산하면 되는데 이거를 숫자를 얘가 다 똑같다고 했기 때문에 굳이 뭐 이걸 큰 수로 하지 말고 선생님이 요거 1, 1, 1로 볼게. 그럼 얘는 핑크는 반지름 1, 노랑은 반지름 2에서 요거 분홍 빼낸 거, 그 다음에 연두는 반지름 3에서 요거 넓이 빼낸 거예요.
3점을 얻을 확률 보자. 일단 전체 넓이는 반지름이 3이니까 반반 파이 하면 넓이가 나오잖아. 3, 3은 9파이예요. 총 9파이. 그리고 3점 칸은 반지름 하나니까 1, 1은 1파이지. 그래서 얘가 3점을 얻을 확률은 9분의 1이에요. 이번엔 2점을 얻을 확률을 계산해보자. 2점을 얻을 확률은 어떻게 계산하면 되냐면 여기 전체 이만큼 넓이에서 요 핑크를 빼내면 이제 노란색 부분이 나오는 거지? 어떻게 한다고? 노랑에서 요 핑크를 빼내면 되겠다. 얘는 반지름이 2, 얘는 반지름이 1이에요. 그럼 반반 파이 하면은 4파이고요. 그 다음에 얘는 1, 1은 1파이. 그러니까 얘는 3파이예요. 빼주면. 그럼 이걸 확률로 계산하라 그랬으니까 전체 판은 저보다 3, 3은 9파이예요. 전체는 9파이. 그런데 여기 왜 x제곱이라고 되어 있냐면 사실 얘가 뭐 1cm, 2cm, 3cm란 얘기는 아니고 비율상으로 1, 1, 1 같은 거라는 거지. 수치는 얼마든지 달라질 수 있어요. 근데 어차피 약분될 거기 때문에 선생님은 쓰진 않았어요. 이렇게. 자, 그래서 전체는 9파이인데 그 중에 노란 부분에 해당하는 건 3파이예요. 그래서 약분을 해보면 이렇게 약분하고 3, 1은 3, 3, 3은 9. 얘는 3분의 1에 해당하겠지. 이번엔 1점을 맞을 확률 계산해보자. 1점을 맞을 확률은 이거 전체 3, 3은 9파이에서 이 노란색을 빼내면 돼요. 이렇게 큰 애에서 중간 애를 빼내면 되지. 얘는 3, 3은 9파이. 얘는 2, 2는 4파이. 그래서 빼주면 5파이예요. 그런데 전체 면적은 9파이였잖아. 그래서 전체 면적은 9파이. 그 다음에 연두색 부분은 5파이예요. 그래서 약분하면 얘는 뭐다? 9분의 5.